2025년 9월 15일 월요일 새벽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 새벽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7장입니다. 찬송가 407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clears throat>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이 새벽에 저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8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8절부터 14절, 제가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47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6장 8절부터 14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앞에서 저희가 로마서 3장부터 5장에 걸쳐서 칭의라는 교리에 좀 주목을 했었다면 이어지는 6장부터 8장까지의 내용은 이제 앞으로 살펴볼 한 두어 장에 세 장에 걸친 내용에서는 성화의 교리를 좀 깊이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인 이 6장 전체적으로 이제 갖고 있는 주된 관심은 이제 어제 본문이죠. 1절을 보시면 우리의 죄를 덮는 은혜가 더하게 하려고 우리가 죄에 거하는 것이 마땅하냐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에 대해서 2절에 절대 그럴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5절을 보시면 그리스도의 죽음에도 연합한 자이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의 부활과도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이기도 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어지는 6절을 보시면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7절, 이미 죄로 죽었던 자가 이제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종노릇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 더 이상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던 그 시기의 삶을 되풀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8절부터 14절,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신자에게 어떤 결과를 갖고 오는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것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한번 8절을 보실까요? 앞에 5절에 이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그리스도의 죽음에도 그리스도의 삶에도, 그러니까 여기에 삶에 대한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이후 부활하신 그 삶까지 포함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에도 연합이 된 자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의롭다 칭함, 이 칭의에 대해서 이 칭함을 받는 것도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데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성화의 삶 역시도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은혜를 입은 크리스찬이 더 이상은 이전처럼 되는 대로 살 수 없는 이유, 바로 새로운 경건의 삶을 살기 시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죽음에도 그분의 부활에도 신자는 연합이 되어 있다는 흔들릴 수 없는 진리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이제 부연 설명을 9절에 하고 있는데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사망이 다시 주장하지 못하는 삶이라는 것은 영원의 삶으로 이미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통치를 받는 자가 아닌, 죄 아래 놓인 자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천국 시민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천국 시민은 11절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 거듭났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우리의 이런 삶이 가능하도록 가장 무겁고 가장 고통스러운 그 사역을 십자가 가운데서 단번에 이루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처럼 매번 불완전함에서 오는 되풀이됨, 매년 다시 또다시 이루어야 하는 그런 속죄가 아니었고요.
모든 것을 단번에 다 이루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누구도 절대로 돌이킬 수 없는, 되돌릴 수 없는 가장 확실한 도장을 찍어주신 것과도 같습니다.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도록 단번에 완성하신 사역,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12절부터 14절을 보시면 그리스도와의 이러한 연합으로 인해서 우리 삶에 대한 명령을 이야기합니다. 기독교가 세상의 종교와 구별되는 점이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항상 진리에서 시작해서 행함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주변의 종교들을 잘 살펴보시죠. 진리에서 행함으로 이어지는 것보다 훨씬 많은 케이스가 행함에서 진리를 찾는 겁니다. 아주 단적인 예로 불교 같은 데서 여러 번 수행을 해서 몇만 배를 하면서 그 공을 들인 다음에야 어떤 해탈의 경지로 들어가서 진리, 즉 깨달음 가운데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기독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에서 시작하여서 거기서 자연스럽게 은혜를 입은 자들은 행할 수밖에 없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하게 되는데 12절 보시면 죄의 지배를 받지 말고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며, 그러니까 이러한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행함에 대한 강조는 항상 은혜를 입은 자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아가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시면요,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지 말고, 그러니까 불의의 무기라는 것은 정말 죄 아래 놓인 진노의 자녀처럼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기독교가 여타 종교와 완전히 구별되는 점을 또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지금 적혀져 있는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라는 이 말은 앞에서 우리가 다룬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기대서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일반적인 어떤 도덕적 윤리처럼 그냥 따라서 어떤 신용을 내서 행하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연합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가운데 입혀지고 그 의를 은혜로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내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부활이 주어졌는데 그 부활한 자와 같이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자와 같이 거듭난 자답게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도록 하라는 겁니다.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지체를, 나의 몸을 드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강압적으로 명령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그러한 명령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 가운데 날 덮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하나님의 나라의 그 도구로 써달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의로운 삶에 대해서 이전보다 오히려 더 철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가끔 착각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에만 주목을 하여서 은혜로 받아서 행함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그러면 은혜 받은 것은 너무 크고 확실하지만 행함은 적당히 해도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진정으로 믿는 자라면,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행보로 인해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것을 아는 자라면 이것에 대해서 더 열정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여서 나에게 주신 새로운 삶인데 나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진리가 드러나기를 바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운 삶에 대해서 오히려 더 열심을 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내신 그 삶이 또한 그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자답게 완벽한 의로운 삶을 사시고 우리에게 십자가에서의 죽음으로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면 그 삶이 우리가 바라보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이것은 율법주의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정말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그 철저함, 정말 의의 무기로 쓰일 수 있으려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무기로 쓰신 거라면 그 무기 자체도 완벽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완벽한 의로움을 드러내는 무기가 아니겠습니까? 그 이야기는 우리가 완벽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입은 자로서 우리 스스로를 주님께 내어드리되 하나님께서 그것을 완벽하게 보시고 하나님의 그 사역에 쓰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율법주의와는 어떻게 다르냐? 14절.
이러한 행함으로 나아가는 크리스찬들, 은혜에서 오는 행함으로 나아가는 크리스찬들은 법 아래 있지 않다는 겁니다. 율법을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지키지만 율법 아래, 율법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뭐 아래 있다고요? 은혜 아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 아래 있는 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정죄를 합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정죄도 하지만 남에 대해서도 정죄를 합니다. 그 율법에 기대어야만 자신의 의가 드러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남을 정죄합니다. 하지만 은혜 아래 있는 자에게서는 그러한 특징을 찾아볼 수 없고 어떻습니까? 자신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더 철저하게 그 의로운 삶을 살려고 하지만 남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자라는 점 때문에 더욱 사랑하고 아끼고 보듬고 그 역시도 의로운 삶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이 귀한 교리가 그냥 머릿속에 어느 상상으로 그냥 남아있는, 또는 참고하면 좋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삶에 맞닿아 있는 것이 없는 그런 교리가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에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마 이제 로마서를 전체적으로 쭉 다 묵상을 하시게 되면 칭의의 교리든 성화의 교리든 또 양자됨의 교리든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는 우리의 정체성에서 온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그 정체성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서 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이라는 것은 실천과 따로 떨어져서 갈 수가 없는, 가장 확실한 실천적인 것은 바로 가장 신학적인 것입니다. 이 점을 마음에 품으면서 오늘 하루 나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은혜는 무엇이며 그 은혜에 따라서 나의 영역으로 나아가서 살 때 나는 오늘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스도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이러한 기대로 가득 찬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이토록 저희를 사랑하시며 우리는 불의하나 어찌하여 완벽하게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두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칭하셨나이까. 이 은혜가 너무나 크고 그 앞에 우리가 다 헤아릴 길이 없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정말 이전과 같지 않은 새로운 거듭난 신분, 거듭난 정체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이 정체성에 기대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 원합니다. 나의 평생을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그 은혜에 감격하는 자답게 살아낼 수 있기 원합니다. 그 삶이란 우리의 몸을 불의의 무기가 아닌 의의 무기로 주님께 내어드린 것임을 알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 꽉 붙잡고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의 삶도 살아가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더욱 깊이 잠겨서 내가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주의 진리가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